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릴리앤.
맘입니다.
오늘은 프레첼 머랭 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 어머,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강아지가.
깜짝 놀랐네요. 네. <laughs> 저희가 갑자기 왜 프레즐 머랭을 만들게 됐냐면, 릴리가 머랭 먹은 지 너무 오래됐다고 지금 너무 생각난다 그래서 급하게 만들어 보겠는데요. 자, 일단 계란 흰자 3개,
그래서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만드는 방법도 매우 간단하거든요. 간단히 재밌게 즐겨주세요.
설탕 80g, 레몬 즙 약간, 바닐라 extract, 그리고 프레즐. 이건 다 오레오 머랭 쿠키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거하고 같은 거라 깊이 설명 안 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자 거품을 내줍니다. 처음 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어느 정도 거품이 올랐으니 설탕을 넣어드릴게요.
이 정도 쳐졌을 때 레몬 즙.
레몬즙 투하해주세요.
릴리님 요거 좀 잡아주시겠어요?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네, 좋습니다.
도전!
바닐라 extract 소량. 자, 여러분 얼추 된 것 같은데 릴리님 확인해 볼까요?
네. 뿔이 잘 섰죠? 뿔같이 독수.
이렇게 독수리 부리가 딱 꺾인 것처럼 됐을 때가 완벽한 머랭치기의 끝입니다. 우리 자, 요거를 아주 간단하게 뭐뭐 하면 남았죠?
잘 섰고요. 자, 짤주머니 넣고 짜서 위에다 프레첼 꽂으면 구우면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laughs>
아주 간단하죠?
네, 한번 짤주머니에 넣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릴리님 별깍지에 맞춰서 난 이만큼 잘라주겠습니다.
머랭이 아주 잘 쳐졌어요.
괜찮습니다. 자, 맛있겠네요. 진짜 잘 짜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순식간에. 팬닝이 좀 엉망이에요. <laughs> 이게 뭐예요? 너무 다닥다닥 보셔. 좀 남아도 괜찮으니까 제발 이러지 마세요. <laughs> 릴리님 정신 차리세요. <laughs> <laughs> 정신 차리세요. <laughs> 잠깐만요, 릴리님 빵 터져서.
엄마 짜주세요.
자, 여기에 프레즐을.
<laughs> 올려줍니다. 너무 엉망진창으로 짜버렸네요.
어우, 근데 맛있겠네요. 아, 근데 막 짜도 상관없군요.
근데
이걸 알고 릴리님 그러셨군요.
네, 어차피 프레첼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
저도.
그리고 이쪽 말고 이쪽으로 해주시는 게 더 이쁘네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앞뒤로.
<laughs>
와우. 이렇게 가끔 부러진 게 있어요. 먹어주세요.
부러진 건 내가 발견했어요. 먹어야죠. 짭조름한 게 아주 맛있어요. 맛있네요. 이거는 부러진 걸 꽂으셨네요. 이거 제가 먹어야 되는데.
작아서요. 작아서 좀 했거든요.
아, 근데 이거 제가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만 드시고요. 네, 그만 드시고요. 자, 여러분 이거를 60분 동안 몇 도에 굽죠?
부러진 거. 100도.
100도의 열로 예열하신 다음에 100도의 열로 60분가량 굽습니다.
아, 예열 해서.
여러분들 항상 구우실 때 그냥 보지 않고 계시지 마시고 중간중간 체크해 주시고 그렇게 오븐과 친해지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븐이 친구인가요?
<laughs> 오븐하고 친구가 돼야지 돼요. 여러분 조금 있다가 이거 다 구워지면 이따 뵙겠습니다.
한번. 네. 저 여러분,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머랭이 나왔어요.
머랭이 나왔어요. 60분 기다리는 게 쉽진 않네요.
<laughs> 너무 먹고 싶은데.
따끈한 머랭. 지금 잠깐 5분 지났더니 제가 오븐 팬을 만질 수가 있네요. 자, 먹음직스럽죠? 이거 담아봐서 저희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한번 머랭을 준비해보았는데요. 완전 머랭 부츠 아닌가요?
저희 머랭 부자가 되었어요. 여기도 잘 익었죠?
이 왕따시.
왕따시.
<laughs>
왕따시 머랭.
먹어보겠습니다.
아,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네요. 여기 조금 뿔이 나온 이 머랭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완전 단짠.
와, 진짜
최고.
지금 한 10개 먹을 각인데요. <laughs> 보이시죠? 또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 프레즐 머랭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이게 과자의 그 담백한 맛과 이 달콤한 머랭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식감도 좋고 맛도 좋은 그런 간식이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나른한 오후에 달콤한 게 당기실 때는 꼭 프레즐 머랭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인사합시다.
<laughs>
<laughs> 인사합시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다음 영상도 꼭 봐주시고요.
<laughs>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